자, 삼촌이 그러면 이제 단어 하나 줄게. 옆에 보면 안 돼. 자, 하트. 하나, 둘, 셋. 오, 야, 한 방에 됐어. <laughs> 와. 와, 대박이다. 야, 말도 안 돼.
이거 쓸 줄 알았는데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일부러 그것 때문에 그걸 준 거거든? 와, 대박이네. 야, 하나만 더 하자. 야, 하나. <laughs> 단어 하나만 더 하자. 와. 야, 대박이네. 말도 안 된다. 야. <laughs> 야, 삼촌이 일부러 그 하트, 저기 하트를 준 건데.
하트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.
그러니까, 그래서 일부러 그걸 준 건데.
아니,
야, 대박이네. 자, 단어 하나 더. 자, 옆으로, 옆으로. 자. 어이, 무서운데. <laughs> 자, 상어. 하나, 둘, 셋. 그렇지, 그렇지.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. 그렇지. 자, 옆에 봐봐. 니들이 봐봐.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아. 야, 하나 더? 하나 더?
와,
잠깐만. 자, 옆으로 서고. 옆에 보면 안 돼. 옆에 보면 안 돼. 자.
아, 수현이 이러고 해.
자. 농구. 하나, 둘, 셋. 오, 아, 이거는 되네. 쉽네.
야, 맨날 이거 하고 있어.
자, 끝!
이거 V 영상으로.
내가 마로 깜싸.